네, 오늘의 제목은 솔로몬이 왕이 됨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삼월도 거의 끝나가는데 이제 여러분은 학교에서 새 학년이 되었죠. 새 학년이 되었으니까 새 담임 선생님 만나고 또 친구들도 새로운 친구를 많이 만나고 한데 이제 가방을 또 메고 다니는데요. 학교 다닐 때 공부하니까 어, 다른 친구가 가방이 너무 예뻐요. 어, 저 가방 보니까 색상도 내가 좋아하는 색상이고 디자인도 딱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어, 저 가방 너무 좋은데. 자, 그런데 그 친구 가방을 뺏을 수 있나요? 그렇게는 못하죠. 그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면 엄마한테, 엄마, 나 요렇게 생긴 가방, 또 색깔은 무슨 색깔, 이런 것만 사주면 안 될까? 이렇게 엄마한테 건의를 해서 엄마가 사주면 그 가방이 내 것이 되지만 저 친구 가방이 너무 예쁘다 해서 뺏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네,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은 다윗 왕이 왕이 되고 난 뒤에 나이가 이제 많이 들어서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사람은 나이를 안 먹을 수가 없죠. 여러분은 지금 초등학생이지만 여러분이 계속 초등학생으로 머물고 있나요? 아니죠. 조금 있으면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도 되고 어른도 되는 거예요. 자, 어른들도 그냥 그 나이 딱 머물고 있으면 좋지만 세월이 지나서 나이가 점점 먹어져요. 그러면은 나이가 먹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피부도 처지게 되고요. 머리도 이제 하얀 머리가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피부도 탄력이 없어져요. 이게 근육도 없어지고, 그리고 이제 빳빳했던 사람이 점점 더 우리 몸의 구조상으로 이렇게 앞으로 수그러들게 돼요. 수그러들게 되고 몸이 이제 여기가 아파, 어? 여기가 아파, 일어나니까 아프다 그래요. 자, 이 다윗 왕도 예외는 아니죠. 나이가 점점 먹어 늙으니까 이제는 다윗 왕도 몸이 거동하기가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다윗 왕이 이제 거동하기 힘드니까 옆에서 수발드는 여자가 있었어요. 오늘날 보면 우리 요양병원에 가보면은요, 몸을 거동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옆에서 요양사들이 일으켜주고 눕혀주고 이렇게 해줘요. 그런 분이 이제 많거든요. 그래서 이 다윗 왕도 혼자 거동하기 힘드니까 옆에서 젊은 여자가 이렇게 도와주고 있었어요. 자, 근데 이 다윗 왕한테는요, 부인이 많았어요. 부인이 많으니까 어때요? 자녀들도 엄청 많았어요. 자녀들 엄청 많은데 여러분, 부인들이 많고 자녀가 많으면 그 집은 화목하거나 조용하지가 않아요. 시끄러워요, 그 집이. 그런데 더군다나 지금 가정이 아니고 그 나라의 최고 권력자 대통령이잖아요. 대통령이 아니고 왕이잖아요. 왕이면 어때요? 최고 좋은 높은 자리 있잖아요. 이것도 내 거고 이 좋은 것도 내 것이야. 얘도 내 것이야. 세상에 부족한 게 없어요. 모든 것이 다 왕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왕자들이 왕이 되고 싶죠. 왕자가 한 명이면은 딱 이렇게 올라가면 좋은데 많은 왕자가 있다 보니까 서로가 왕이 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왕자들끼리도요, 서로가 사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 왕자는 요 부인에서 낳고 이 왕자는 요 부인에서 낳기 때문에 서로 이복 형제잖아요. 이복 형제다 보니까 그렇게 사이도 좋지 않았고, 또 왕이 왕자가 많다 보니까 오늘날 여러분은 집에 뭐 부모님 계시고 여러분은 뭐 한 명 아니면 두 명, 어쩌다가 세 명 되죠. 이렇게 자녀가 많지 않다 보니까 부모님하고 이렇게 교제하는 시간이 참 많지만 이 왕은 정사도 돌봐야죠. 그리고 이 가정을 돌볼 틈이 별로 없었어요. 또 자녀들도 한두 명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하고 아빠인 임금님하고 그렇게 사이가 안 좋았어요. 사이가, 사이가 그렇게 좋지도 않았고 오해가 생기는 경우도 많았어요. 아빠가 이렇게 자녀들을 일일이 보살피고 얘네들이 어떠한 생각을 하지? 얘네들이 어떠한 점에 서운하지? 하고 대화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왕자의 난이 일어났었어요. 일어났었는데, 자, 오늘의 말씀 보니까 아도니야 왕자가 나와요. 이 아도니야 왕자는 넷째 왕자거든요. 압살롬 다음에 왕자님인데 이 아도니야 왕자님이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 자기를 추종하는 무리들 이렇게 다 모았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모아서 그러면서 거기서 왕을, 내가 왕이야 하고 하는 거예요. 따르는 무리들 보고 내가 왕이야 하니까는 무리들이 왕 만세수를 하옵소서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도니야 왕자가요, 모든 왕자들을 초빙했어요. 그리고 선자도 초빙을 했는데 누구를 초대하지 않았냐면은 솔로몬 왕자를 초대하지 아니했어요. 그리고 솔로몬의 엄마인 밧세바 왕비도 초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단 선지자도 초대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뭐냐면은 아도니야 왕자는 솔로몬을 견제한 것이었어요. 솔로몬을 견제하고 내가 앞으로 왕이 되면은 이 솔로몬을 없앨 거라는 그것이 마음에 깔려 있는 것이에요. 자, 내가 왕이야 하니까 나단 선지자가 왔어요.
보고 얼른 솔로몬의 엄마인 밧세바 왕비에게 갔어요. 왕비님, 지금 아도니야 왕자가 왕이 되었다고 하는데 알고 계세요? 어? 무슨 말이에요? 저는 금시초문인데요. 모르고 있는데요. 이 나단 선지자가 말합니다. 왕비님, 제가 왕비님과 왕비님의 아들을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계책을 말씀해 주니까, 줄 테니까 들어보시렵니까? 아, 그래요? 말씀해 주세요. 지금 아도니야 왕자가요, 많은 추종하는 무리를 모아서 왕이 되었는데요. 어, 왕자도 다 초병했는데 왕비님과 왕비님의 아들인 솔로몬을 초대하지 않았고 저도 초대하지 아니했어요. 자, 이 나단 선지자는요, 다윗 왕이 굉장히 신임하는 선지자였어요. 신임하고, 그리고 이 나단 선지자는 다른 사람들한 임금님 앞에 가서 이게 임금님 앞에 이거 잘못했습니다 말을 못해요. 이렇게 되거든요. 무서워서 가서 아픔만 하거든요. 근데 이 나단 선지자는요, 다윗 왕 앞에 가서 임금님, 이것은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건의를 하면은 다윗 왕이 아, 맞아요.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 한번 제가 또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그 말을 들어주기도 하고, 또 임금님 입장에서는 가장 이렇게 존경하고 가장 말을 잘 듣는 임금님 편에 있는 나단 선지자였거든요. 이것을 아도니야는 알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초대하지 아니하였어요. 자, 나단 선지자가 말합니다. 밧세바 왕비님, 이 사실을 솔로몬 왕자도 지금 모르고 있고요. 더 나아가 다윗 임금도 모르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안 되죠. 자, 얼른 가서 다윗 왕의 침실로 갔어요. 다윗 왕이 거동이 불편하니까 누워있잖아요. 그리고 옆에 여자가 한 사람이 시중을 들고 있어요. 자, 밧세바가 들어갔어요. 오, 부인, 어쩐 일이십니까? 하고 다윗 왕이 맞이해 줬어요. 왕, 왕이시여, 지금 밖에서는 아도니야가 왕이 되신 거 알고 계세요? 그리고 왕께서는 예전에 말씀하시기를 제 아들 솔로몬이 이 나라를 다스릴 왕이 될 것이라고 약조하지 아니하였어요. 근데 오늘 지금 아도니야 왕자가 왕이 되었는데 알고 계십니까?
무슨 말이야? 나는 금시초문인데. 그리고 내가 환난 가운데 내가 아주 어려울 때 지켜주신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나는 장차 이 나라를 이끌어 갈 사람은 솔로몬이라고 하나님께 맹세하고 여러분 앞에 말을 하지 않았어? 그러면 안 되지. 그러고 있는데 나단 선지자가 들어왔어요. 임금님, 지금 아도니야 왕자가 반역을 일으켰고요. 그리고 임금님께서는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솔로몬 왕자를 후계자로 세운다고 말씀하시지 아니었습니까? 지금 모든 백성들은 이제 왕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왕이 어떻게 하실런지 백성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 왕께서는 후계자를 말씀해 주세요. 아, 그래? 안 되지. 내가 솔로몬을 세우겠다고 미리 말을 했는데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는데 그것을 당장 시행해야겠구나. 자, 여봐라 하면서 이제 솔로몬 왕자를 왕으로 세울 것이야. 여러 담당하는 사람들, 제사장하고 이게 선지자 몇 사람을 부르면서 이제 내가 솔로몬 왕자를 내 후계자인 왕으로 계승할 것이니까 이제 너희들은 가서 솔로몬을 왕을 세울 것을 준비를 해 주거라. 그리고 이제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주려무나 하고 이렇게 임금님은 명령했어요. 자, 이 바세바는요, 밧세바는 보니까 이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많이 보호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밧세바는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었잖아요. 나단 선지자가 말을 해주지 아니었다면은 이제 죽은 목숨이 되고 솔로몬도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솔로몬도요, 그 우리가 아들 교육은 엄마가 시키는 거잖아요. 솔로몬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은 솔로몬은 입을 가만히 닫고 흥분하거나 아는 체하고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사람이 막 남한테 시기하고 미워하고 남을 꼬집어하는 사람한테는 사람들이 모이지가 않아요.
근데 그 사람이 진실하고 남을 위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람 옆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지금 동역자들이 모여드는 것이에요. 이 나단 선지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밧세바를 도움으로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